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직도 경험하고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었고, 우선 저는 폭식증을 겪은 사람으로서 완벽한 몸과 식단을 평일만큼은 지키려고 하는 편인데, 하지만 가끔씩 저도 일탈하고 싶은 순간이 당연히 오죠. 그래서 이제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꾸준히 이어가자는 마인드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탈은 실패가 아닌 재충전의 시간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기계가 아니고 우리 몸과 마음은 끊임없이 완벽을 강요받으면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탈을 실수가 아닌 유연성의 계획을 넣어보세요. 식단을 하지 못하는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지친 마음이 잠시 휴식을 원해서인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백 점 중에 팔십 대 이십 규칙을 적용하고 있고, 열 번 중 여덟 번을 잘 지키면 되고, 나머지 두 번의 일탈 행복을 통해서 여덟 번을 꾸준히 지킬 힘을 얻게 되는 거라 보시면 돼요. 너무 과하게 폭식을 했다 하더라도 죄책감을 느끼지 말고, 그래 이 순간은 행복했지, 이런 날도 있었는 거지 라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유연성이 꼭 필요합니다. 아, 나는 실패했으니 그냥 하루는 폭식하자라는 생각이 들면 사실 이건 심리적으로 연관되기 때문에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해서 병원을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건 쪽팔린 게 아니라 진짜 인지하셔야 됩니다. 저 또한 그랬고, 폭식증을 앓는 사람들은 마음으로는 압니다. 이 멈춰야 된다는 것을. 하지만 멈추지 못합니다. 일반인들은 공감이 절대 안 될 거예요. 심적인 거랑 연관된 거라서 정말 힘이 들고, 저도 사 년 동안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겪고 있고 많이 나았다고 생각했지만
아직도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는
생각 없이 먹자고 생각 들기 때문에 계속해서 먹다 보면 속에서 받아주지 않아서 목토가 터지는 순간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먹는 순간은 행복했지, 다시 정신 차리자 미나야라고 리마인드를 하곤 하는데, 그러면 마인드를 다시 잡게 되긴 하지만 혹시라도 오늘 어차피 망쳤어, 아 나는 끝까지 먹을 거야 라는 흑백 논리가 들릴 때쯤에는 진짜 멈출 때가 됐다라고 외쳐주면 효과가 꽤 있습니다. 이렇게 되더라도 다음날 원래 먹던 대로 꼭 드셔야 되고, 굶는 건 진짜 금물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비난하지 말고 나는 의지가 약해서 다 망쳤지 이런 표현 대신에 내가 사 년간 쌓아온 노력에 이 정도 일탈쯤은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고 내일부터 원래대로 살면 돼, 나는 충분히 잘해왔으니까 라고 언어를 바꿔보세요. 이 병과 싸운 사실 자체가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증명해주긴 하거든요. 네, 다이어트는 쳇바퀴의 원리고 계속 돌고 돕니다. 그래서 한 번의 실수로는 아, 난 또 이러네, 난 역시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이제는 유연성 있게 받아들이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랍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순간, 이런 폭식의 순간이 왔을 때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하더라고요. 우리는 기계가 아닌 사람입니다. 이런 날도 있는 거지라면 긍정적인 생각에 대한 유연성을 스스로 허용할 때쯤에 비로소 마인드가 단단해져서 몇 번의 일탈로도 무너지지 않을 힘을 얻게 되더라고요. 저도 마인드가 단단해지려고 아직까지도 노력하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보여드리는 이 장면은 반년 전의 저의 모습이고 이때는 이랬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거는 하비스컷 건강차 붓기 체지방 관리라는 건데, 그냥 한마디로 붓기 개선이죠. 저 같은 경우엔 전날 짠 거 먹거나 과식했을 때 다음날 아침에 제가 많이 부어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침에 카페인 없는 호박이랑 팥 맛이 나는 거진 칼로리 제로인 차를 즐겨 먹습니다. 옛날부터 붓기 관리에는 늙은 호박이랑 팥이
유명했거든요. 그 원료로 순환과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귀한 재료들이죠. 그것뿐만 아니더라도 백 퍼센트 순수 자연 원물들이 되게 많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화학제, 방부제, 색소, 합성, 착향료 전부 무첨가이고 카페인이 없어가지고 임산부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단순한 붓기차가 아니라 이 제품은 국내 최초로 특허를 받은 제품이라서 체지방 감소 특허를 가지고 있다 보시면 돼요. 믿을 수 있죠. 그래서 순환에 더욱더 도움을 주면서 더 나아가서 체지방 감소에 훨씬 많은 이점을 줍니다. 과학적으로 인정받은 건강차죠. 그래서 타사의 일반 붓기차랑 완전히 차별화되는 핵심 부분입니다. 요거는 차가운 물에도 따뜻한 물에도 모두 잘 우러나오는데 저는 근무하면서 텀블러에다가 넣어가지고 먹긴 하거든요. 오후에 나른할 때도 그냥 커피 대신에 따뜻한 한 잔 지금 같은 날씨에 우려서 드셔보시면은 온몸에 녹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이 차는 단순히 살을 빼는 차가 아니라 건강한 순환 개선에 돕고 불필요한 것을 비워내주기 때문에 몸의 활력을 되찾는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특히 지금처럼 이 추운 날씨에 차를 먹으면은 몸이 녹잖아요. 근데 건강한 차를 먹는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죠. 꾸준한 붓기 관리랑 순하고 안전하게 체지방 관리를 시작하고 싶은 이 하비어터 분들한테도 강력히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맹물을 못 마시겠다 하는 사람들은 이 붓기 개선차 건강한 하비스컷이랑 같이 물 마시는 습관을 바꾸시고 습관을 한번 들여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차는 단순한 수분 공급원을 넘어서 회복 및 신진대사를 돕는 성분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안전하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게 해주는 최적의 건강 음료가 될 것 같더라고요. 저는 몸이 진짜 잘 붓는 편이거든요. 생활화 해가지고 꾸준하게 차를 마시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왕 먹을 거면은 건강하고 성분 자체들이 인증받은 것들을 먹는 게 좋겠죠. 신진대사가 잘 돌다 보니까 몸의 대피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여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까지고, 세상에는 내 몸에 이점이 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기능식품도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술도 마시면서 저는 라이프를 즐깁니다.